태프비트에서 태프비트 USDT 영구 계약을 어떻게 사용하는지 차근차근 보여드리겠습니다. 영상을 보고 나면 계약 시장에서 첫 번째 거래를 할 준비가 될 것입니다. 다음은 비티씨와 유에스디티의 예입니다. 일 단계 필요한 유에스디티를 계약 계정으로 이체합니다. 먼저 태프비트에 로그인한 후 지갑 입금을 클릭하여 자산이체 페이지로 이동한 후 유에스디티를 계약 계정으로 송금합니다. 이 단계 유에스디티를 사용하여 시장 동향에 따라 long 또는 숏 오픈을 진행합니다. 상단 메뉴창에 파생상품 USDT 영구 옵션을 클릭하여 거래 인터페이스로 이동합니다. 삼 단계 BTC 또는 유에스디티의 상승 추세 또는 하락 추세에서 포지션 청산을 통해 이익을 얻습니다. 시장의 상승세를 캐치하고 포지션 오픈 매수 long을 클릭해 long 포지션을 진입합니다. BTC 가격이 상승하면 포지션 청산, long 청산을 클릭하여 포지션을 청산해 수익을 얻을 수 있습니다. 시장의 하락세를 포착하고 포지션 오픈 매수 숏를 클릭하여 숏 포지션을 엽니다. BTC 가격이 하락하면 포지션 청산, 숏 청산을 클릭하여 포지션을 닫고 수익을 얻을 수 있습니다. 자세한 내용은 태프비트 공식 웹사이트의 에프에이큐를 클릭하여 더 많은 tutorial을 확인하세요.